어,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여기 말 앞에 뭐 밭인데 그 비닐막을 제거하지 않아 가지고 이 바람에 한번 보십시오. 바람이 다 이거 청소해 줍니다. 이, 이 많은 비닐들이 이거 지금 날아가면 어디로 갈까요? 이게 다 죄다 물이나 물이 있는 수로 같은 데 가서 이게 안착이 되고, 이게 이제 이 바다로 떠내려가고, 수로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 청소를 해보면은 그 실제 위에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바닥을 끌고 보면 바닥, 그 수로 바닥에 이런 비닐이 엄청나게 깔려 있습니다. 깔고 끌고 보면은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, 이게 많습니다. 저수지 바닥도 똑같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 바람이 청소해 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방치해 둔 비닐막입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어, 여기는 어, 해평면 낙산수로입니다. 어, 지난 겨울에 저 상류 쪽에는 저희들이 이제 제가 요 비닐막 저희들이 여기 낚시터를 활용하면서 뭐 밟고 이래가 많이 찢어지기도 했고, 또 이 밭주인한테 고맙기도 하고, 또 그리고 요 보면은 어, 화면에 잡혀있는 사다리 저쪽에도 해놨습니다. 이분들이 설치해 놓은 것인데 고맙기도 하고 하여 저희들이 이거, 이거는 제가 그 치워드리기로 마음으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럼 오늘 이제 날씨도 포근하고 하니까 이거 이제 여기에서 저까지 뭐 한 기간이 한 백 미터 정도 되겠죠. 오늘 비닐막 제거 작업 좀 하겠습니다.